힘든 한국의 고3 혹은 재수를 거치지 않고도 훨씬 더 빠르고 효율적으로 해외 대학에 진학을 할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조금만 더 일찍 계획하시면 누구보다 먼저 대학생이 되어서 글로벌 커리어를 시작하실 수가 있어요.
싱가포르 말레이시아 전문 부산 유학원 프리웨이 에듀케이션 에미리쌤입니다. 한 번도 제 이름을 정확하게 발음한 적이 없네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문의가 많은 고등학교 2학년까지 마치고 들어갈 수 있는 예비대학교 프로그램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싱가포르 하나, 말레이시아 하나 이렇게 두 개 학교를 선택을 해서 저희가 조금 비교를 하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고등학교 재학 중이시거나 고등학교 진학을 염두에 두시는 분들에게는 좋은 소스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싱가포르 사립대학 유학인데요. 싱가포르는 옛날부터 이제 서구권 대학교랑 협력해서 영국, 호주, 아일랜드의 대학 프로그램을 싱가포르에서 제공을 하고 서구권 본교 학위를 취득하는 그런 사립대학교가 굉장히 인기가 많은데요. 싱가포르 사립대학교의 장점은 유연한 대학 입학 조건, 짧은 학업 기간, 합리적인 유학 비용, 졸업 후에 현지 취업의 기회, 그리고 안전하고 편리한 생활 환경을 꼽을 수가 있겠습니다. 보통은 고등학교를 마치고 혹은 검정고시를 취득한 후에 대학교 코스를 바로 입학하는 경우가 많으나 고등학교 2학년까지만 마치고 바로 입학할 수 있는 코스를 찾고자 하는 학생들에게는 JCU의 싱가포르 캠퍼스 프로그램을 추천을 드립니다. JCU는 위치나 시설, 교수진, 프로그램 모든 면에서 호주 본교와 동등한 수준이고요. 또 싱가포르 캠퍼스 쪽의 비즈니스 계열은 본교보다도 더 우수한 수준을 나타내고 있다고 하니 뭐 학업 퀄리티 면에서는 보증이 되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고2 수료 후에 입학 가능한 프로그램은 Pre-University Foundation 프로그램이라고 하는데요. 1년에 3번, 1월, 5월, 9월 개강을 하고요. 기간은 8개월입니다. 학교 비용은 약 2천만 원 정도 되고요. 입학 요건이 고등학교 2학년을 수료하고 고등학교 2학년 성적에 기반을 해야 되는데 이거는 가심사를 통해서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IELTS 5.5 이상 혹은 자체 영어 과정을 연계해서 입학할 수가 있습니다. 이 파운데이션 코스를 마친 후에 들어갈 수 있는 학사 코스의 전공이 다양한데요. 심리학, 경영학, 회계학, IT, 사이버 보안, 관광 경영 등 지금 화면에 띄어 있는 많은 전공들로 입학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 말레이시아 선웨이 대학교 프로그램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말레이시아 같은 경우에는 싱가포르 사립대에 비해서는 조금 더 입학 요건이 엄격한 편인데 유일하게 고등학교 2학년까지 마치고 들어갈 수 있는 프로그램이 선웨이 대학교의 CIMP 과정입니다. 저희가 통상 캐나다의 고3 과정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CIMP는 캐나다 고등학교 12학년에 해당하는 과정으로 고2 수료 후에 바로 입학이 가능한 유일한 말레이시아 예비대학교 프로그램입니다. CIMP 프로그램을 볼게요. 개강이 1년에 1월, 7월, 9월 이렇게 세 번인데요. 9월 학기에 입학을 하시면 전체적인 학업 기간이 길어지기 때문에 1월이나 7월 입학을 추천을 드리고요. 기간은 1년, 비용이 약 1,500만 원 정도 됩니다. 입학 요건이 고등학교 2학년까지 마치고 이제 그 고등학교의 성적을 통해서 입학이 가능하고요. IELTS는 5.5 이상이 필요합니다. 이 CIMP를 수료하면 선웨이 대학교뿐만 아니라 말레이시아에 있는 여러 해외 분교라든지 아니면은 호주, 캐나다, 영국, 미국 대학교로의 진학도 가능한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이런 쪽으로 진학을 희망하시는 분들에게도 CIMP가 굉장히 추천을 드리고요. 한국에서 고3이 너무 힘들잖아요. 고3으로 공부를 하는 것보다는 영어 요건까지 잘 충족이 된다면 CIMP를 통해서 캐나다 고등학교 졸업장을 받는 게 조금 더 이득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실제로 그렇게 하는 학생들도 많고요. 다만 주의하셔야 할 것은 CIMP 과정은 고등학교 2학년까지 성적을 무조건 제출을 해야 되는 조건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고2 수료 전에 검정고시를 취득한 학생들은 입학이 불가능하다는 점 꼭 염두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고2 수료 후에 입학 가능한 예비대학교 프로그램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굳이 힘든 한국의 고3 혹은 재수를 거치지 않고도 훨씬 더 빠르고 효율적으로 해외 대학에 진학을 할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조금만 더 일찍 계획하시면 누구보다 먼저 대학생이 되어서 글로벌 커리어를 시작하실 수가 있어요. 싱가포르와 말레이시아 사립대학 유학을 고민하신다면 저희 프리웨이 에듀케이션이 함께 하겠습니다. 궁금한 점은 전화나 카톡이나 상담 신청서를 통해서 연락을 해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고 꼼꼼하고 정확하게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